대기업에서 사람들 숙청하는 방법 뭔지 알아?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들만 열거하자면 1번 대기발령. 아주 고전적인 방법. 말 그대로 보직이 없어. 그냥 무작정 쉬라고 한다. 너가 자진해서 관두면 퇴직금에다가 4에서 6개월치 월급도 얹어줄게라고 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첫 달에 그만둔다. 2번 지방발령. 당연히 부산 같은 데는 절대 안 보낸다. 살기 어려운 동네로 보내고 돌아올 기약도 없이 보내버린다. 40대 중반쯤 가서도 임원될 기미조차 안 보이는 사람들이 이렇게 된다. 가끔 마누라와 자식 새끼들에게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가장들은 오히려 좋아하는 경우도 보이더라. 3번 지속적인 승진누락. 아주 전형적인 방법. 까마득한 후배를 상사로 모시게 만드는 거지. 이거 당해보면 기분 레알 그지 같다. 웬만한 사람들은 몇 년 내로 스스로 사표 낼 수밖에 없어. 중소기업 대기업 할 것 없이 가장 많이 써먹는 방법. 4번 책상 떼버리기. 요즘 가장 인기 좋은 방법. 개인적으로 제일 잔인하고 비열하다고 보는데, 나이 40대 후반이나 50대 초반인데 아직도 임원될 가능성 안 보이는 사람이나 줄 잘 못 섰다가 공중에 붕 떠버린 사람들. 책상을 빼버린다. 내 책상 어디 갔소 하면 아, 이제 일거리 안 줄 거니까 그냥 쉬세요. 대신 출, 퇴근 시간만 지켜주세요. 월급도 고스란히 드릴게요 라고 대답한다. 그 어떤 노동법에도 저촉되지 않으면서 회사에 반평생 충성을 바쳐 일한 사람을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방법이다. 철저하게 왕따시킨다. 가장 거지 같은 건 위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90%는 펴빠치게 회사를 위해서 충성을 다 바쳤던 사람들이란 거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